십이일 하퍼스 바자 측은 정해인, 지수와 함께한 화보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정해인과 지수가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하면서 찍은 포토매틱 사진이 담겨 있다. 정해인은 지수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달달한 분위기를 연출했다. 또 다른 사진에서 지수는 정해인의 머리를 잡는 듯한 장난기 넘치는 장면을 연출하며 달달한 연인의 모습을 보여줬다. 정해인과 지수는 한쪽 손 꽃받침, 볼 꼬집기 등 똑같은 포즈도 취하며 실제 커플 같은 면모를 뽐내기도 했다. 특히 두 사람은 훈훈하고 예쁜 외모로 환상적인 비주얼 합까지 보여줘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. 한편 정해인과 지수는 오는 십이월 방송 예정인 제이티비씨 드라마 설강화, 스노드라프로 호흡을 맞춘다. 설강화, 스노드라프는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을 배경으로 어느 날 갑자기 여자대학교 기숙사에 피투성이로 뛰어든 명문대생 수호와 서슬퍼런 감시와 위기 속에서도 그를 감추고 치료해 준 여대생 영로의 시대를 거스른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그린다. 드라마 방영 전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정해인과 지수가 설강화, 스노드라프에서 어떤 커플 케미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.